50대 이후의 운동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이 시기에 들어서면 우리 몸은 여러 변화를 겪게 되는데 특히 근육량이 감소하고 관절 건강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운동을 할 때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걷기를 좋은 운동으로 생각하지만 무작정 걷기만 하는 것은 오히려 부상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갑자기 친구와 함께 등산을 갔다가 무릎에 물이 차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몸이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과도한 운동을 했기 때문입니다. 중년 이후에는 근육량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30대 중반부터 근육량이 감소하기 시작하는데 이로 인해 기초대사량도 줄어들고 결과적으로 체중이 늘어나는 악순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걷기만 하는 대신 근력 운동을 병행해야 합니다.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운동으로는 의자에 앉아 다리를 들어 올리는 운동이나 아령, 탄력 밴드를 이용한 운동이 있습니다. 이러한 운동은 특별한 기구 없이도 쉽게 할 수 있어 좋습니다. 또한 운동을 할 때는 자신의 신체 상태에 맞는 강도로 시작해야 합니다. 처음부터 무리한 운동을 하면 부상의 위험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마라톤을 하고 싶다면 기초 체력을 먼저 키우고 점진적으로 훈련량을 늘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연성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유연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스트레칭을 통해 몸의 긴장을 풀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균형 잡기 운동도 중요합니다. 한 발로 서서 균형을 잡는 연습을 통해 넘어짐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운동은 꾸준함이 생명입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운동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나이든지 운동은 필요하다는 점을 항상 기억하세요. 핑계를 찾기보다는 건강을 위해 운동을 생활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50대 이후의 운동에 대해 정리해봤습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해 오늘부터라도 적절한 운동을 시작해보세요.